여기 한 남자가 아들과 yeah. 영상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So. 아픈 that. 엄마를 걱정하는 아들. To so. I w 퇴근하는 직원이 수상한 현상을 발견하고 사장에게 이 사실을 전달하지만 통화 중인 사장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창고를 살피러 간 사장. 창고에 있는 구리가 일어섭니다. 수상한 이 존재는 빛을 무서워하는 것 같군요. 남자는 급하게 사무실로 들어가 불을 켜지만 곧 건물 전체에 불이 꺼지게 되고 희생양이 됩니다. 그 시각 영상통화의 주인공이었던 아들 마티는 혼자 있는 엄마가 누군가와 really 대화하자 엄마에게 다가갑니다. 엄마, 우리 너 깨웠어? 엄마 뒤에 보이는 n l 의 그림자 그 의문의 그림자는 l 새 마틴을 괴롭히고 아버지의 죽음으로 아동보호국에서 관리 대상이었던 마틴이 수면부족 증상이 보이자 관리자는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누나인 레베카에게 연락했고 레베카는 현재 집에서 나와 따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길 거부하는 마틴을 데리고 상황을 확인하기 a 가에 먼저 o u t it. i 이름을 듣고 u 어버린 레베카. 그 가이선 누나이이름나나이나였군요 레베카는 상담도, 약도, m not sure if 고 o u r e going to t a l 고 a 레베카는 마틴을 본인 집으로 데려왔고 불길한 예감. 마틴? 다이애나가 여기까지 따라왔군요. <laughs> 이어서 욕실에서도 인기척이 느껴졌고. 불쌍한 마틴이 화장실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아동보호국에서 관리자가 찾아와 마틴을 데려가려면 법적 보호인이 어머니의 자격을 박탈시키고 소송까지 승리해야만 가능하다고 하죠. 어머니의 신고로 다시 본 가로 갈 수밖에 없어진 마틴. 마틴이 떠나고 집을 정리하던 레베카는 아이에나의 방명록을 발견하고. 사실 레베카도 어린 시절부터 다이애나와 구면이었던 거죠. 남자친구와 다시 온가를 찾아온 레베카. 레베카는 옛 아빠의 서재에서 다이애나에 대한 자료들을 발견하고, 다이애나는 실시로하며 공격적이고 엄마인 소피에 대한 광적인 집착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 당시. 아이나가 사망한 사안까지 확인한 레베카 다시 본가로 돌아오게 그된 마틴. 회피하려는 okay. okay. 누나와 엄마와는 해피. 다르게 맞서려는용감한 마틴. 마틴을 보자. 부피는 불을 꺼버리고 s 공포를 보여주게 됩니다 t h 로다이 i 나와 o t 팅하게된 마틴 알 b 란 a b l 집을 박차고 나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누나를 다시 찾아온 마틴 l e t 령인다이 o 나 t 집착하던, 다이아나는 집착하던 다이아나는 엄마가 세상과 연결되는 유일한 끈이고, 끈이고 엄마의 정신이 약해졌을 때 정신을 지배해 주위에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죠. 그때 누군가 노크를 하고 음식 대신 아이에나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모든 장소가 위험해진 것 같습니다. 상황이 악화되자 레베카는 모두와 함께 엄마를 찾아갑니다. 아이나에 대한 진실을 엄마에게 전하지만 엄마에게 전혀 통하지 않았고 말이 안 통하자 레베카는 마틴에게서 나가서 자자고 하지만 엄마를 지키자는 마틴 그렇게 레베카는 본가에서 모두 함께 자기로 합니다 자기 전 엄마를 찾은 레베카는 엄마가 몰래 건넨 쪽지를 통해 엄마조차도 다이나의 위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때 집이 정전되고 정전을 살피러 가는 레베카 잠시 후 마트는 누나가 자리에 없자 누나를 찾으러 가지만 아이에나가 망겨 죽어 안신이 도망쳐 누나에게 가지만 이는 모두를 지하실에 가두려는 아이에나의 음정이었습니다. 그때 정전을 살피던 남친 브래시 아이에나에게 공격당하게 되고 브래는다 조명을 키며 간신히 도망갑니다. Oh no, 아이들을 <목소리> 위해 다이나와 <목소리> 싸우려는 소피였지만 <목소리> 어둠 속 다이애나가 <목소리> <불이 목소리> <개정이다>. 그때 <목소리> 탈출했던 브랫이 경찰을 데려왔고 하지만 경찰의 힘으로도 역부족 어둠 속 다이애나에게 모두 지냉당하고 맙니다 끝내 아이들의 목숨까지 건드리려고 <목소리> 하자 소피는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그렇게 세상의 끈이 사라진 아이네나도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영화 라이트하우스는 불이 꺼지면 반응하는 빌런이란 신선한 소재로 저는 개인적으로 개봉 당시 극장에서 팝콘 쏟으며 재밌게 본 영화입니다. 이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장면들이 참 긴장감 있게 느껴졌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마틴 역의 아이 배우의 연기가 좀 사랑스럽게 느껴졌던 영화입니다. 이렇듯 특이한 설정의 빌런이 있는 또 다른 영화를 아신다면 댓글로 소개해 주세요. 이상 디크 무비였습니다.